안녕하세요. 수중사진 찍는 프리다이빙 강사 웅쌤입니다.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스쿠버를 배우고 왔어요.
스쿠버 배우러 갑니다. 저기구나.
오늘 스쿠버를 배우기로 한 곳은 광주에 있는 노틸러스 다이브 클럽 스쿠버 센터입니다.
때문에
저도 스쿠버 센터는 처음 와보는데요.
근데 저희는 되게 가족같이 자주 자주 수영장 가고 자주 뭐 만나고.
노틸러스 다이브 센터는 안쪽에 정말 깔끔하고 잘 돼 있더라고요.
저희가 투어 날짜를 잡아놨는데
오늘 배울 것들에 대한 브리핑을 먼저 받아봅니다.
저희 딥 다이빙 specialty를 따면 40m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이제 바닷속에서 나침반을 보면서 이제 길을 찾는 거예요. 이제
저는 프리다이빙 강사지만 스쿠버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그래서 그동안 궁금했었던 것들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물어봤어요.
Equalizing 되고 나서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아프기 전에 미리 해야 됩니다. 스쿠버는.
근데 스쿠버 같은 경우는 뭐 15m가 됐든 20m가 됐든 힘이 같이 움직여서 내려가는데 여기서 프리는 이렇게 잡고 내려가잖아요.
프리다이빙과 스쿠버 다이빙의 정확한 차이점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었고요.
스쿠버 같은 경우는 내려갈수록 압축되는 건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스쿠버 다이빙 할 때 주의사항도 많이 알 수 있었어요.
상승이 제일 위험해요. 오히려 내려가는 건 안 위험하고 긴급 상승하는 게 제일 스쿠버에서는 위험해요. 그래서 교육도 자주 막 이 교육이 끝나고라도 근데 그때는 그냥 무슨 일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수영장 비용 밥값 정도만.
다 컸는데 왜 못해요? 물속에서만 거시기 하면 되지.
아니, 더 클라고 우유 먹고 있어.
열려 있어서.
그러니까 장비 챙길 때 항상 생각하는 게 그냥 머리부터 상상해가지고 그다음 옷 입었을 때랑 그런 거 생각하면서 하면 되거든요.
재밌겠다. 이제 가시죠.
오늘 교육은 남부대학교 5m 잠수풀에서 진행했어요. 남부대 잠수풀은 제가 자주 가는 곳이니까 그래도 낯설진 않았습니다.
여기에 장비를
샤워하기 전에 장비는 장비 놓는 곳에 미리 두고 그 다음에 샤워를 하러 갑니다. 항상 프리다이빙을 하러 왔었던 남부대학교 5m 잠수풀. 잠수풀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확실히 평일이라 사람이 적어서 정말 여유롭고 좋았어요.
팀 타입. 그리고 이거는 지금 뭐가 박혀졌죠. 이거는 네,
처음인데 이렇게 고가 장비를 렌탈을 해줘도 되려나 싶어요.
확실히 처음 해보는 티가 나죠. <laughs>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아, 좀 안 해보는 거라 이게 뭐지? 이쪽 손? 이쪽 손? 아, 이렇게? 아씨, 왜 나는 안 되지? 결국에 강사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건 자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위에 부분이 요거보다 살짝 올라왔어요. 위에 부분 먼저 봐봐. 이게 인플레이터, 디플레이터. 디플레이터는 공기를 빼는 거, 인플레이터는 공기를 넣는 거.
저는 스쿠버가 운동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 공기통을 딱 매는 순간, 아, 운동이구나. 스쿠버도 운동이다. <laughs> 아까 그렇게 브리핑할 때도 들었지만 막상 발판에서 해보려고 하니까 또 잘 안 될 것 같아요. 어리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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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버리. 그래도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일단 발판에서 먼저 기본적인 것들을 자꾸 연습해봐요. 마스크에 물을 넣었다가 물을 빼는 것도 한번 해보고요. 정말 여러 가지를 발판에서 할 수 있더군요. 물론 주호흡기랑 보조호흡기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호흡하는 것도 해봤어요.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처음은 그냥 불어도 나와. 불어서 빼는 거랑, 왜냐면 이게 고장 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호스를 빼는데 보통 호스로 많이 빼요.
저는 스쿠버를 지금 정말 처음 해보는 거라 오픈워터를 접수를 했거든요. 오픈워터 첫 교육할 때 어떤 교육이든 마찬가지지만 첫 교육할 때는 사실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안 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찍고 하는 거가 습관되고 하다 보니까 양해를 구하고 결국엔 찍었죠. 자켓에 공기를 주입해주고 이제 중성부력을 맞출 거거든요. 바닥에 붙어 있다가 공기를 넣으면서 조금 조금씩 뜨면서 호흡을 하면서 중성부력을 맞추게 됩니다. 지금 강사님이 하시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프리다이빙을 해서 그런지 크게 어렵진 않았어요. 공기를 너무 많이 채웠을 때 저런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왜 자꾸 물구나무 서서 올라가고 있지? 형, 얼른 내려오라고. 왜 올라가지? <laughs> 이게 호흡을 크게 쉬면은 부력이 커져서 올라가고, 호흡을 크게 내쉬어버리면은 또 부력이 낮아서 깔아앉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마시고 조금씩 내뱉어서 중성부력을 최대한 유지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스쿠버 다이빙 오픈워터 첫날 코스 중에 기본적인 것들을 다 마치고 나서 이제 5m 잠수부를 한 바퀴 돌아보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촬영하는데도 역시 프리다이빙보다 솔직히 스쿠버 다이빙이 사진 찍기도 편하구만요. 저는 이제 스쿠버 다이빙을 배우려고 했던 이유가 겨울에는 저는 제주 아쿠아리움으로 투어를 자주 가거든요. 사진 찍으러. 올해는 꼭 스쿠버 다이빙으로 들어가서 이제 수중 사진을 찍고 싶어서 스쿠버 다이빙을 배우기로 한 거예요. 근데 진짜 역시 재밌습니다. 진작 배울 걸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여러분 배우십시오. 완전 재밌습니다. 프리다이빙도 와 엄청 재밌다 했는데 이거 스쿠버 다이빙은 또 다른 맛이 있구만요. 완전 재밌었어요. 저 알려주신 강사님은 노틸러스 다이브 센터 윤 강사님이시거든요. 여자분이신데 제가 프리다이빙을 해서 조금 더가 아니라 좀 상당히 오래 해주시긴 했는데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두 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물속에서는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수신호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신호도 자주 써서 익혀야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금방 시간이 지나갔어요. 스쿠버 배우기 잘했다. 완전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빨리 스쿠버 하러 가고 싶다. 뿅!